우리 인생을 모든 것을 치료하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심령과 가정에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 청소년부 학생들 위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어른들은 조금 이해가 안 되시더라도 같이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중학생이 자주 하는 게임에서 이 버그 같은 쓸모없는 아이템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게 다 친구들이 쓰레기템이다 이렇게 부르면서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그 게임이 업데이트 되던 날에 이 아이템이 전설의 무기로 바뀌었습니다. 어른들은 뭐 무슨 이야기인지 잘 아마 <laughs> 감이 안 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 버려졌던 그것이 게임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는 핵심 열쇠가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이렇게 지금은 이해 안 되는 쓴 경험, 실패, 고통, 이것이 쌓이고 쌓이고 계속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 언젠가 붙잡히는 그날 전설의 아이템처럼 놀라운 회복의 도구가 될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과 연결한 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쓴 물을 단 물로 바꾸시는 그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잘 듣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시간에 홍해를 건넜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그대로 기적 아닙니까? 바다가 눈앞에서 갈라졌어요. 세상에 이런 일이, 가슴이 얼마나 벅찼겠습니까? 모세와 미리암과 모든 백성이 춤을 추면서 큰 찬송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영광을 돌렸습니다. 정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너무 놀랍습니다. 찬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그 길이 전부 광야거든요. 지금 이제 홍해를 건넌 다음에는 광야로 사흘 길을 갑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여행이든지 물을 가지고 가죠. 특히 광야로 갈 때는 물을 참 철저히 준비를 합니다. 아끼면서 아끼면서 걸어가죠. 갔는데 3일 동안 갔는데 물을 얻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여러분 광야로 가면, 지금도 사막에 가면 가끔씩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통을 물을 담아가다가 떨어지면 또 물을 보충하고 해야 되는데 물을 보충할 시간이 없었다니, 3일 동안 샘이 없었습니다. 근데 드디어 3일째 샘물이 나타났습니다. 오아시스가 나타났는데 그 물을 마시려고 하다 보니까 쓴 물이었습니다. 마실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화를 냈습니다. 지금까지 기쁘게 오다가 제가 보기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조금씩 계속해서 원망, 이거 뭐지 뭐지 하고 오다가 그냥 드디어 폭발을 한 것입니다. 물이 없어서 거기다가 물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광야를 가지요, 목마른데 물은 없고, 그런데 또 있는데 다시 또 쓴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쓴 물을 단물로 확 바꾸어 주시는 이런 또 역사가 여기서 일어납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정해 주셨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엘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야기는 결론은 참 좋습니다. 기분이 좋고 달달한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지 한번 깊이 함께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24절 말씀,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이렇게 원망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좋은 말이 아니겠죠. 원망이니까 막 소리를 쳤을 것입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마실 것이 없어요. 이렇게 전에 한 대로 우리 죽습니다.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여기 원망하다 이 말은 그냥 한 번 한 것이 아닙니다. 밤새워가며 계속해서 부르짖었다 이런 말입니다. 원망을 하는 대로 밤을 잠도 안 자고 원망을 해요. 혹시 그런 분 계십니까? 고집이 얼마나 셉니까? 그래도 원망을 하다가 잠이 오면 자야 되는데 잠도 안 자고 밤새도록 이 백성들이 원망을 해댔습니다. 정말 홍해에서 여러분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눈으로 보고 몸으로 느끼고 그 바다를 이 마른 땅으로 걸어왔어요. 온몸으로. 아직까지 아마 그 찬송한 게 이 귀가 쟁쟁하지 않겠습니까? 온 백성이 막 큰 소리로 찬송을 했는데 아마 가슴을 중중중 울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찬송의 여운이 사라지기도 전에 물 때문에, 한낱 물 때문에, 그것도 3일 만에 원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찬양이 불평으로 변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근데 우리도 이런 경우가 실제로 많습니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망은 기도를 못하게 합니다. 기도의 자리를 빼앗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품어주시는 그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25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은 원망하는데 모세는 기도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기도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거 지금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칫 기도의 자리를 빼앗기면 그 길로 뚝이 터진 것처럼 이게 삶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모세의 기도를 통성 기도했습니다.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응답이 왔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 결핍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고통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캄캄한 어두움이 몰려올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눈앞에 똑같이 백성이나 모세나 똑같이 이 결핍이 있습니다. 근데 모세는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니 상황이 바뀌고 기도하니 마음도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알지만 이 비밀을 이 시간에 다시 선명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삶이 어떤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기도의 자리를 지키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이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내 눈앞에 딱 닥쳤을 때에 우리가 섣불리 쉽게 원망하지 말고, 이게 원망이 제일 먼저 나오거든요. 다도 모르게, 왜? 왜 없어? 왜 없어? 나 죽겠는데. 이 말이 자기도 모르게 우리는 딱 터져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원망하기 전에 기도, 기도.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를 부르시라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의 살 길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연습해 보실까요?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우리 입술에서 터져나오도록 하셔야 됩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내어놓고 뜨겁게 여러분 기도하시고, 내 마음, 내 가정, 내 환경, 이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는 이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나무를 던졌다 그래. 하나님이 나무를 가리키시고 던졌는데 이 나무가 도대체 무슨 나무인가? 성경이 자연스럽게 없어요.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이 쓴물이 단물로 변했습니다. 나무에 무슨 효험이 있는가, 이 나무에. 그래서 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제가 본 책에서는 딱 한 사람이, 이 학자가 이런 주장을 합니다. 시내 광야에서 자생하는 쿠르쿠두라는 열매가 있어요. 열매. 여러분, 이 산을 잘 아시는 분들은 이 식물을 잘 압니다. 어떤 식물은 달달하고 어떤 식물은 쓰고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 열매는 물에다가 넣으면은 쓴물을 달게 변화시키고 이런 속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를 던져 넣어가지고 물이 달게 돼서 먹지 않았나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은 그럴 수는 있지만은 불가한 일입니다. 그게 한두 사람도 아니고 200만 명이 넘는 사람이 그렇게 해서 마실 수는 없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 핵심은 뭐냐? 오늘 본문을 쫙 읽어보면 핵심 구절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리키신 나무, 여호와께서 가리키신 나무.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가리키다라는, 여호와께서 가리키셨어요. 나무 가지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데 여호와께서 가리키신, 히브리어로 야라라는 단어인데 시편 119편 33절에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율례들의 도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가르치소서라는 이 단어와 오늘 가리키다라는 이 야라 어원이 같습니다. 이 무슨 말씀입니까? 한 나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말씀나무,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 초점은 이 쓴물이 단물로 변한 그 핵심은 말씀에 순종한 것이, 다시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내 감정, 내 의지, 내 생각을 따라서 행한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했다. 말씀에 순종했다. 그래서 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을 때 인생의 목마름이 해결이 됩니다. 생명이 살아나는 기적이 있습니다. 말씀도 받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지금 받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지금 듣고 있죠. 집에서 읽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도 받고 다른 것도 받았을 때, 다른 거, 그 다른 게 뭡니까? 예, 잡다한 거, 내 생각, 여러 가지 생각. 그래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더 깊은 쓴물에 빠지게 됩니다. 나 말씀 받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말씀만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만 받아. 그때 기적이 나타나는 것이지, 말씀도 받고 다른 것도 받고 그러면 더 깊은 쓴물이 우리를 혼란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 예배 드렸는데, 설교 들었는데 다른 것도 집어넣고 잡탕이 돼요. 쓴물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요번 말씀드린 대로 13일, 4월 13일부터 고난주간에 심령 부흥성회가 열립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셨습니다. 말씀의 종. 여러분 다 말씀을 증거하지만 특별히 또 말씀에 이 은사가 나타나는 분들이 또 계셔요. 이분이 굉장히 말씀이 강력하고 하나님 역사가 많이 나타난다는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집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쏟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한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온 가족이, 나만 나오면 되지. 예, 그것도 감사하죠. 근데 여러분 가족을 모시고 오셔야 돼요. 이 귀한 자리에, 이 귀한 자리에 다 모시고 이웃들 정말 그래서 이 생명의 말씀을 받아서 내 영혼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치료되고 회복되고 풍성한 생명을 꼭 회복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영적으로 십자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이 공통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영원한 단물, 구원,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그 사망의 쓴물, 거기에다가 자신을 던져 넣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이 상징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가 내 속에 들어오면은 이 쓴 사망이 사라지고 쓴물이 사라지고 단 영생, 생명, 그리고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이 단물로 변하는 역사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쓴물이 무엇일까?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생각을 해봤는데, 특별히 우리 청소년들에게, 중학생, 고등학생, 청년들에게 이 쓴물이 어떤 것이 있을까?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럴 때는 이제 모든 것이 실수투성이지요. 모든 것이 어색함입니다. 환경도 그렇고 또 마음도 그렇고. 그러고 보면 청소년들에게는 전부 다 쓴 것 같아요. 전부 다. 인생이 뭐 인생 깊이 생각할 것도 없고 모든 것이 쓴 것 아닌가, 아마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밀을 아셔야 돼요. 이 쓴 거 어떻게 기분 좋다 단 것으로 변하는 이런 삶으로 만들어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예수님이 십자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내 삶에, 내 인생에, 모든 환경에, 마음이든 환경이든 모든 쓴 것을 단물로 싹 변화시켜 주시는 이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151장에 보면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십자가 쳐다볼 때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바라볼 때 내가 눈이 밝아지고 기쁨이 회복되고 고통이 사라지는 이 고백, 여러분 이 은혜, 이 기적을 우리 모두 체험하시기를 소원합니다. 25절 보시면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랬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 마라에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법도와 율례를 정하셨다, 그리고 시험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법도, 율례, 이 말씀을 단어를 들으면 어떤 느낌이 옵니까? 아니, 우리를 뭔가 이 울타리를 쳐놓고 가두려고 하시나? 마음대로 못 가게 가두어 두시나? 뭐 이런 느낌 좀 들죠? 예, 굴레를 하시나? 여러분, 그런 의미 전혀 아닙니다. 이 의미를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는가? 이것은 그 막 가둔다, 누른다, 이거는 사탄이 주는 생각입니다. 사탄이 주는 생각이에요. 봐라, 하나님이 너희를 가두려고 하신다. 말라고 하나님 우리를 가두십니까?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시는 안전망입니다. 우리 학생들 특별히 한번 따라 해 보실래요? 안전망, 안전선. 바다에 여러분 여름에 이게 수영하러 가면 안전선이 있어요. 안전선. 그 안에서 마음껏 놀 수가 있습니다. 마음껏 즐길 수가 있어요. 마음껏. 그 말입니다. 하나님 그것을 정해 주셨다 하는 친절하신 하나님이 법도와 율례 안에 살면은 아무리 광야 같은 바다가 아무리 무섭고 넓어도 안전합니다. 평안합니다. 보호받습니다. 목마름도 없습니다. 쓴물이 단물되는 역사가 거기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험하신다. 시험. 이것도 여러분 시험한다 그러니까 뭐 두고 보고, 네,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끝까지 잘 지키는지 살펴보신다. 왜? 밖으로 나가면 안 되니까. 이걸 잘 살펴보신다. 말씀대로 사는지 지키시고 끝까지 보호하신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우리 삶에 정말 모든 것을 치료하는 거룩한 처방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26절 말씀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래서 이 말씀을 비보면은 너희들이 지키면 내리지 않겠다. 또 반대로 안 지키면 나 질병을 내리겠다. 이렇게 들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마음을 잘 보셔야 되겠지. 하나님 마음은 그런 마음 아닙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이 만약에 여러분 너 공부 열심히 하면 용돈 뭐 2배로 5배로 올려줄게. 이렇게 만약에 말씀을 했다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알아들으시죠? 공부 열심히 안 하면은 안 주겠다? 예. 그런 부모의 마음은 아니에요. 네가 할 일은 공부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어. 공부만 열심히 하면 돼. 열심히 해. 그런 말씀이죠. 열심히만 하면 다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여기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꼭 그렇게 해서 내가 주는 모든 복을 풍성하게 누려라, 그러기를 바란다 하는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하나님 우리 치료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는 주로 몸이, 육신이 뜯기고 아팠을 때 적용을 많이 시킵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 몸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또 이렇게 병에 걸렸는데 치료해 주세요 할 때 여호와 라파를 씁니다. 그런데 이건 굉장히 좁은 의미입니다. 그 앞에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얼마 전이죠. 그 앞에서 그 애굽 땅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린 전부 질병이었습니다. 그 질병을 왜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셨습니까? 왜 내리셨습니까? 우리 중학생들, 출애굽에 보면 몇 번이나 반복되어서 나옵니다. 7장 5절에 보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이 질병이 없다는 것입니다. 잘 아는 사람이 되면은. 여러분, 그래서 이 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깊은 예배이고 축복의 씨앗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말씀, 읽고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병든 인생을 말이죠, 육신뿐만 아니라 병든 인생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기뿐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 전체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계속 먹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역사가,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확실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은 이 죽은 물, 쓴 물과 같은 삶을 산다는 또 그런 뜻입니다. 근데 재앙을 내렸습니다. 재앙을 내렸는데 말씀에 순종하니까 치유가 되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니까 치유가 되었다. 죽은 물, 병든 물, 단물, 생명물로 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아담이 범죄해서 생명나무의 길이 막힙니다. 그때부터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인생의 모든 아픔과 고통이 다 밀려들어왔습니다. 계시록 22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범죄해서 생명나무의 길을 막아버리고 사망의 삶을 계속해서 살다가 그러나 마지막에 하나님 안에서 구원이 완성되는 그때에 생명나무가 있는데 그 잎사귀가 치료하는데 만국을 치료한다. 몸을 치료한다? 그 정도가 아닙니다. 만국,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원래의 자리로 회복시키는 그 능력이 나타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생명치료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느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록 22장 생명나무라고, 생명나무, 생명나무. 이 세상의 망국의 모든 문제, 마음과 가정과 관계와 세상과 모든 문제, 모든 문제 한 가지 답이 예수 그리스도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의 사람 이름, 그 정도 명칭 정도가 아닙니다. 모든 문제의 해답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냥 뭐 가지고 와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병든 인생, 지친 영혼, 죽은 인생을 치료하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십자가, 모든 것을 치료하신다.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 잠시 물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쓴물이 우리 앞에 있을 수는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아야 됩니까? 그때 주님께서 단물로 변화시키신다. 이걸 알고 대하라는 것입니다. 쓴물이 있습니까? 괴로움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힘들고 아플 때마다 십자가 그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회복을 주시고 쉼을 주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꼭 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육체, 영혼, 가정, 일터 모든 우한질고로부터 치유를 받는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27절 말씀, 오늘 본문 마지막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길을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이 엘림, 사막의 오아시스입니다. 물샘이 12, 종려나무가 70그루, 이 12와 70은 성경에서 완전수의 완전수입니다. 완전한 것이 갖추어졌다. 평안하게 쉴 수 있는 곳이다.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엘림을 허락하신다. 이걸 여기 보여주시는 그림입니다. 그림으로 보여주는. 이때 엘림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복된지, 말씀에 순종하면 얼마나 복된지 그거를 잠시 맛볼 수 있도록 보여주시는 장소가 엘림입니다. 영원한 게 아니에요. 잠시 보여줘요. 오늘날로 하면 교회와 같습니다. 천국의 모형을 잠시 경험할 수 있도록.
여러분 혹시 교회 나오셔서 그런 고백하신 분 계십니까? 예, 천국 같다. 교회가 천국 같다. 아니 목사님 무슨 그런 이야기 하시면 한 번도 그런 느낌 없습니다. 혹시 <laughs> 그런 분 안 계시겠죠. 제가 이 목회를 하면서 종종 들은 말씀입니다. 어떤 분이 처음 믿으시 오래돼 가지고 느낌이 사라지신 분이 계시는데 처음 교회 목사님, 야, 이 교회 오니까 막 어휴 이상해, 천국 같아, 천국 같아. 좀 막 가정교회 갔더니 구회 갔더니 천국 같아요. 여러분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몰라. 원래 이 천국을 살고 있기 때문에 밖에서 온 분들이 야, 천국 같네요. 그렇지요, 여러분. 사실은 세상과 비교하면 천국입니다. 이런 곳이 없다는 거죠. 이 잠시 맛배기, 이게 엘림, 오늘날의 교회와 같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이 엘림을 누려야 돼요. 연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복받기를 너무너무 간절히 원하고 계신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0절에서 33절에 같이 한번 우리 천천히 읽어보시겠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다 끝났습니까? 그 뒤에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구약의 말씀과 다 연결해서 포함해서 확실하게 정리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순종의 길, 말씀에 순종하는 길 끝에 반드시 회복, 반드시 그 안식의 자리 예비해 놓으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삶이 쓰게 느껴지십니까? 그 쓴 물에 십자가를 던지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무릎을 꿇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인생의 광야와 같습니다. 광야 한복판에서도 하나님은 생명의 샘을 터뜨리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좀 힘든 것이 많습니다. 어떤 고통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엘림을 반드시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 앞에 엘림이 있습니다. 십자가를 꼭 품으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반드시 살아납니다. 하나님이 살리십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이 회복의 은혜를 꼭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